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2시간 동안 황제내경의 사계절 양생법을 배웠습니다. 봄은 생발, 여름은 번수, 가을은 용평, 겨울은 폐장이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계절 양생법을 어떻게 실천할지 알려드립니다. 현대인의 생활에 맞춰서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한 달 프로젝트도 소개합니다. 이제마 선생의 사상체질과 황제내경의 사계절 양생을 함께 실천하면 완벽합니다. 5000년의 지혜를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합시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계절 비교 정리. 사계절 한눈에 보기. 봄 생발. 계절 3월부터 5월까지. 기상밤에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기. 장기간 보호. 색초록. 맛 신맛 적당히. 음식 미나리, 냉이, 쑥, 봄나물. 활동 산책, 스트레칭, 새 시작. 마음 여유롭게 화내지 않기. 여름 번수. 계절 6월부터 8월까지. 기상 늦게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기. 장기 심장 보호. 색 빨강. 맛 쓴맛 적당히. 음식 오이, 수박, 토마토, 녹두. 활동 땀 흘리기, 활발한 활동. 마음 시원하게 화내지 않기. 가을 용평. 계절 9월부터 11월까지. 기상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기. 장기 폐 보호. 색 하양. 맛 매운맛 적당히. 음식 배, 도라지, 무, 연근. 활동 차분하게 에너지 아끼기. 마음 안정되게 슬퍼하지 않기. 겨울 폐장. 계절 12월부터 2월까지. 기상 일찍 주무시고 늦게 일어나기. 장기 신장 보호. 색 검정. 맛 짠맛 조심 싱겁게. 음식 검은콩, 흑미, 밤, 대추. 활동 쉬기, 따뜻하게 지내기. 마음 평온하게 두려워하지 않기. 기상시간 비교표. 봄밤 11시 취침 마이너스 아침 6시 기상. 여름밤 12시 취침 아침 5-6시 기상. 가을밤 10-11시 취침 마이너스 아침 6-7시 기상. 겨울밤 9-10시 취침 아침 7-8시 기상.
두 번째, 현대인 적용법. 직장인을 위한 계절 양생. 봄. 출근 전 10분 산책하세요. 점심시간에 공원을 걸으세요. 간 건강을 위해 술을 줄이세요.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여름. 아침 일찍 출근해서 일찍 퇴근하세요. 점심시간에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세요. 에어컨 온도를 너무 낮추지 마세요. 과로하지 마세요. 가을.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건조함을 조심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세요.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겨울. 일찍 퇴근해서 일찍 주무세요. 따뜻하게 입으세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과도한 야근을 피하세요. 충분히 쉬세요. 학생을 위한 계절 양생. 봄. 새학기 목표를 세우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세요. 등하교 시 걸으세요. 간식으로 과일을 드세요. 화를 내지 마세요. 여름. 방학 계획을 세우세요. 수영이나 운동을 하세요. 차가운 음료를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밤늦게까지 공부하지 마세요. 충분히 주무세요. 가을. 규칙적인 공부 습관을 만드세요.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세요. 건조한 날씨에 물을 자주 마시세요. 과일을 많이 드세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겨울. 따뜻하게 입으세요. 충분히 주무세요. 따뜻한 음식을 드세요. 실내에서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감기를 조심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계절 양생. 봄. 아침 햇살을 쬐세요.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봄나물을 드세요. 간 건강을 챙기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세요. 여름. 아침 일찍 활동하세요. 한낮의 더위를 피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시원한 채소를 드세요. 과도한 활동은 피하세요. 가을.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폐 건강을 챙기세요. 배와 도라지를 드세요. 건조함에 주의하세요. 실내 습도를 유지하세요. 겨울. 따뜻하게 지내세요. 일찍 주무시고 해가 뜬 후 일어나세요. 검은 콩과 밤을 드세요. 허리와 무릎을 보호하세요. 실내에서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세 번째, 체질과 계절의 조화. 이제마 선생의 사상체질과 황제내경의 사계절 양생을 함께 실천하세요. 태양인. 봄 새우와 봄나물 산책. 여름 시원한 해산물, 적당한 활동. 가을 새우와 배 차분하게. 겨울 해산물과 견과류 따뜻하게. 태음인. 봄 소고기와 미나리, 걷기 운동. 여름 생선과 채소, 땀 흘리기. 가을 도라지와 무 규칙적 생활. 겨울 검은 콩과 밤, 충분한 휴식. 소양인. 봄 돼지고기와 냉이 활발한 활동. 여름 시원한 채소, 마음 차분히. 가을 배와 우엉, 슬픔 조절. 겨울 따뜻한 국물, 몸 따뜻하게. 소음인. 봄 닭고기와 쑥 따뜻하게. 여름 적당히 차가운 과일, 배 따뜻하게. 가을 도라지차, 물 자주 마시기. 겨울 흑미와 대추, 아주 따뜻하게. 네 번째, 한 달 프로젝트. 사계절 양생 한 달 실천법. 일주일째 기상시간 조절. 계절에 맞는 수면 시간을 정하세요. 일주일 동안 꾸준히 실천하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2주일째 계절 음식 먹기. 계절에 맞는 음식을 장보세요. 일주일 동안 매일 한 가지씩 드세요. 레시피를 따라 만들어 보세요. 3주일째 계절 활동하기. 계절에 맞는 활동을 시작하세요. 봄과 가을은 산책, 여름은 수영, 겨울은 실내 운동을 하세요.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하세요. 4주일째 마음 관리하기. 계절에 맞는 마음가짐을 연습하세요. 봄은 여유, 여름은 시원함, 가을은 안정, 겨울은 평온입니다. 명상이나 독서를 하세요. 사계절 양생 체크리스트. 매일 체크. 수면 시간 지켰나요? 계절 음식 먹었나요? 물 충분히 마셨나요? 계절에 맞게 활동했나요? 마음 관리했나요? 매주 체크. 이번 주 목표 달성했나요? 몸에 변화가 있나요? 더 개선할 점이 있나요? 다음 주 계획은 무엇인가요? 매달 체크. 한 달 동안 꾸준히 실천했나요? 건강이 좋아졌나요? 다음 달에도 계속할 건가요?
다섯 번째, 마무리와 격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5000년 전 황제와 기백의 대화를 배웠습니다. 이제마 선생의 사상체질도 배웠습니다. 이 모든 지혜를 여러분이 실천할 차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씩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계절에 맞춰 주무시고 일어나세요. 계절 음식을 드세요. 계절에 맞게 활동하세요. 마음을 계절에 맞춰 다스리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건강이 좋아집니다. 자연의 리듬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황제내경이 가르쳐줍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리즈 예고. 다음 시리즈에서는 동의보감의 실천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허준의 지혜를 일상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질병을 예방하는 생활수칙입니다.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마무리. 오늘까지 황제내경의 사계절 양생법을 모두 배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각각 다릅니다. 계절에 맞춰 사세요. 자연의 리듬을 따르세요. 이제마 선생의 체질론과 함께 실천하세요. 완벽한 건강법이 됩니다. 한 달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혜민원에서 장금이와 허준이 전하는 건강의 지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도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다음 시리즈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